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어려운 개념을 한번 잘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영성이라고 하는 그 분야를 우리가 읽어보고 들어보면 어려운 개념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개념들이 보면 의식이 성장해 가면서 우리가 이제 자연스럽게 배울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알면 좋은데, 어, 간혹 야, 꼭 내가 이거는 공부해서 알아야 되겠는데 잘 모르겠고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우리가 또 그걸 몰라가지고 잘 못 살면 곤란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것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공부가 재밌긴 한데 잘 알 수 있는 것, 그리고 자기 자신이 어, 알게 된 것은 재밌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아무리 공부를 해도 잘 모르겠고 뭐라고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잘 이야기도 못하겠고, 그럼 그것도 이제 큰 고민이 되겠죠. 그러면 이제 내면에 문제가 생기면서 아, 그 사람도 내면에 문제가 생기겠군. 그러면 왠지 또 자기 자신의 문제 같기도 하고, 그리고 또 가만히 못 있겠고, 뭐 그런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보면 그 전체성이라는 그런 개념도 있죠. 그러니까 존재하는 것은 자기 자신이고 상대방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없다라는 것인데, 이게 이제 자기 중심적인 그런 게 아니고, 그러니까 물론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그 사람의 생각이 되겠죠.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 그게 어떤 개념이냐면 오해할 수 있지만 알고 보면 그런 게 아니고, 뭐냐면 상대방도 실은 이제 자기 자신의 삶을 산다는 것이죠. 그게 어떤 의미냐면, 우리가 가끔 살다 보면 그 상대방에게 당했다라고 하는 그런 이제 피해의식을 가집니다. 근데 그게 이제 환상이라는 것이죠. 왜 그러냐면 실은 그게 아니라 우리가 알고 보면 자기 자신이 상대방하고 싸우려는 의식을 가지니까 싸운 것 같고, 그러면 또 피해도 입은 것 같고, 그래서 이기고 싶고 그러는데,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보면 카르마를 이해를 잘못하고 상대방이 존재한다라고 하는 그런 이제 환상에 빠져 있어서 그것 때문에 항상 보면 불만이 많고 분노를 자주 하고 그렇게 산다는 것이죠. 근데 이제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은 뭐냐면 그런 개념들을 아는 사람이 되겠죠. 그런 사람들은 뭐냐면, 아, 내가 상대방에게 당하고 산다라고 하는 것은 환상이야. 그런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나는 상대방한테 당한 적이 알고 보니 없었어. 그러니까 뭐 내가 상대방한테 피해받은 게 있나 뭐가 있나. 그냥 뭐 내일이나 하고 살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든다는 것이죠. 그럼 두 사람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상대방이 존재한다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지 않고 다 이제 자기 자신이 뭐 과거에 이제 내가 실수를 했으니까 뭐 그런 현실이 찾아오는 거지 이렇게 받아들이고, 그러면서 또 앞을 향해 가고, 그러면서 분노할 일도 없고. 왜 분노할 일 없습니까? 당했다고 생각을 안 하니까 뭐 분노할 일도 없고 불만 가질 일도 없고 그냥 뭐 내 할 일 하고 살면 되지 않나. 뭐 별, 어, 문제도 내가 겪는 것 같지도 않고, 뭐 잠시 문제가 오긴 하는데 뭐 또 그것이 지나가고, 그렇게 이제 인생을 말하자면 관조하는 것이죠. 그냥 일어나는 일을 있는 그대로 바라봅니다. 그건 환상은 아닙니다. 우리가 지나가다가 차가 지나가면 어? 차가 지나가는구나 하고 보고 지나가는 게 환상이 아니듯이 내면에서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근데 당했다고 생각하는, 상대방이 존재해서 그 상대방이 나에게 해를 입힌다고 하는 그 환상을 이제 자기 자신이 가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상대방이 나한테 뭔가 잘못하는 것 같고, 그래서 내가 그것 때문에 하, 진짜 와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이러면서 인상 쓰고 앉아있고, 어, 때로는 뭐 다른 행동들도 막 해보고. 근데 그것들이 다 어떤 행동들입니까? 옛날에 그런 이제 전래동화가 있었죠. 뭐 술을 마시고 지나가다가 갑자기 뭐 도깨비가 나타나서 시, 실험을 해보자 그래가지고 자꾸 실험을 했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아침에 탁 이제 다른 사람이 어, 해가 뜨고 그래가지고 밖에 나가서 둘러보는데 커다란 나무 옆에 한 사람이 탁 쓰러져서 누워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어, 거기서 뭐 하느냐고 마침 아는 사람이어서 깨우죠. 그러면 그 사람이 뭐라 그럽니까? 헉, 야, 어제 내가 술을 마시고 도깨비랑 내기를 해가지고 씨름을 했는데, 야, 그 도깨비 어디 갔냐? 뭐 이러는 것이죠. 그러니까 혼자 그런 걸 느끼는 것입니다. 혼자 느끼는 것입니다. 근데 그 사람이 실제로 그렇게 정확하게 속, 거짓말하지 않고 어, 정직하게 이야기를 나름 하는 것이다. 그러면 어떤 것입니까? 어찌 보면 실제라고도 볼 수 있죠. 그것이 환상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없는 거라는 걸 자기 자신이 깨달으면은 환상인데, 그걸 모르면은 자기 자신은 진짜 그걸 체험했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속이지 않고, 속인다고 그러지 않고, 어, 진짜 자기 자신은 있는 그대로 얘기한다고 하는데 그렇게 이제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환상이라는 것도 여러분 느껴졌다고 하면 그것도 어느 정도는 실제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사람에게는 그런데 다른 사람에게는 아닐 수 있는 그런 것이 되는 것이죠. 근데 어쨌든 우리가 누군가가 존재하고 그 사람이 나에게 뭔가를 하는데 그것이 나는 싫고 어, 내가 왠지 피해를 당하는 것 같고 그러면은 어, 그것이 여러분의 환상이긴 한데 현실이 되는 것이죠. 자기 자신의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현실이 있으면 누구한테 이야기를 해도 해결도 잘 안 되는 것 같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어, 그런 어, 현실을 느끼고 사는 어, 그런 것에서 이제 벗어나야 되는 것이 이제 자기 자신의 인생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남한테는 그냥 뭐 아무 현실성 없는 환상인데 자기 자신에게는 현실성이 없는 게 아니죠. 그게 이제 자기 자신의 현실인 것이죠. 그러니까 대화를 해도 잘 안 되겠죠. 왜냐하면 그 사람이 생각할 때는 뭐 허무맹랑한 <laughs> 소리 나하고 앉아있네 뭐 이런 반응이 나올 수도 있는 것이죠. 자기 자신은 진짜 이제 그게 어, 내면에서는 야 이거 진짜인데 나는 막 이러면서 어, 자기 자신은 눈물 나는 이야기인데 상대방은 어, 웃고 있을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되니까 진짜 고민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거를 나름 해결해 보겠다고 이 책 저 책도 읽게 되고 그럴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좀 놀랍지 않습니까? 그 높은 의식의 그런 이제 경지를 이야기한다는 건 사실은 좀 어, 경외감을 불러옵니다. 존경심도 들고 놀랍기도 하고. 그렇죠. 그게 어떤 내용입니까? 이야, 그러고 보니 신기하다. 어떻게 어, 상대방이 존재하지 않고 내가 존재하는 것이어서 어, 상대방이 나한테 해코지 한다고도 안 보이고, 그러면은 야, 나는 그런 줄 잘 몰라서 맨날 미워하는 누군가 떠오르고 분노하고 어, 때로는 이 짓 저 짓도 하고 <laughs> 막 그렇게 사는데 그런 사람들은 그런 것도 없나 보네. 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처음에는 그렇습니다. 근데 그것도 알고 보면 음, 의식, 즉 자기 자신의 생각하고 상관이 없지 않다는 것이고, 그 의식이 우리가 커나갈수록 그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배우게 되는 그런 현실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존재하는 게 다 자기 자신이면 어떻게 됩니까? 상대방이 나한테 해를 끼친 적이 없고 그냥 내가 카르마의 법칙 따라서 뭐 실수한 게 있으니까 그렇겠지, 뭐 그렇게 생각하고 마는 것이죠. 근데 진짜로 카르마의 법칙이라는 것을 공부를 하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거 이제 카르마의 법칙을 우리가 공부를 해보면 딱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 양태를 딱 이렇게 지켜보고 있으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상대방하고 싸웠는데 그건 마치 자기 자신하고 싸운 것 같다는 것이죠. 그게 왜 그렇습니까? 내가 그러고 보니 과거에 누군가를 공격을 했네, 때렸네. 근데 왜 시간이 지나고 보니 내가 아프지? 내가 혹시 때린 건 나 자신이 아닐까? 내가 상대방을 때렸는데 왜 내가 아프나? 시간이 지나고 보니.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어, 지혜로운 분들은 그런 걸 일찍이 아셔가지고 그런 것은 자기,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셨던 것 같습니다. 상대방을 공격한다는 것, 상대방과 싸운다고 하는 것은 시간이 지나고 보면 자기 자신과 싸운 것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것이죠.
옛날에 상대방을 공격을 했는데 왜 자기 자신이 아픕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아, 그러고 보니 내가 상대방한테 당했다고 하는 것은 내가 나를 때렸는데 내가 그러고 있는 것이어서 내가 어, 별로 이제 좋지 않은 일들이 생기는 것이구나. 그럴 수밖에 없겠네. 뭐 이런 생각이 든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 내용을 같이 알아보았습니다.